오늘 조선주 상승이 상당히 컸습니다. 자, 이전에 제가 이 영상을 올렸던 것과 이 주가 차트를 비교해 보면서 얼마나 정확했는지를 한번 다시 한번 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제가 조선주에 관해서 이 첫 영상을 올린 시점이 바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이일입니다. 자, 요 시점인데 이 시점에서 올렸을 때 단기적으로 상승이 있었지만은 좀 하락을 했었고, 대략 투자 기간이 일 년 칠 개월 정도를 이제 꾸준히 이 시점부터 묵묵하게 투자를 하셨더라면은 최고점인 이 사만 사천 원까지 상승을 하였습니다. 거의 이 시점 대비해서는 거의 두 배가 넘는 이 상승폭을 기록했었습니다. 자, 이 당시에 이 조선주에 투자를 해야겠, 해야 한다라는 이 투자의 이 이유를 한번 그때 뭐, 무엇이라고 했냐면 바로 이 수주량입니다. 이 수주량이 점차적으로 늘어나고 이 조선주 자체 같은, 조선주 같은 이 장치 산업에서는 단기간에 이 물품을 뽑아낼 수 없기 때문에 이 수주량이 곧 이 주가로 연결된다라는 논리로 이 조선주 투자를 주장했었습니다. 물론 한 일 년 칠 개월 정도의 기간이 걸리긴 했지만은 정확하게 이 투자, 투자 아이디어가 맞아떨어졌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한 요 시점 이천이십삼 년 이 칠월 십사일 날 이 한화오션 이 구대우조사, 대우조선해양 이 마무리 방송을 했었습니다. 자, 그 이유는 이 수주량 그리고 이 실적 대비 이 주가 상승폭이 컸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일 차적인 이 상승의 이 마무리 국면이라고 했는데 정말 정확하게 이 칠월을 기점으로 주가가 빠지기 시작합니다. 자, 그리고 약 칠 개월 정도가 흘러서 제가 이십사 년 삼월 육일 대략 일주일 전이죠. 탱커선의 발주가 늘어난다, 조선주 초호황의 서막이라는 영상을 올리자마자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운 급등이 나왔습니다. 자, 제가 이 한화오션 구대우조선해양 이 마무리 방송을 할 때도 제가 다시 찾아올 수 있는 조건은 바로 이 탱커선 이 수주 증가입니다. 이십사 년 들어서 올 초에 이 탱커선 수주가 굉장히 긴박하고 빠르게 이 늘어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자, 이전에는 이 수에즈 이 막스급 탱커선 위주의 이 그 위주의 이 수주가 있었더라면은 올 초에는 이 브이엘씨씨급 탱커선의 수주가 급격하게 늘어났기 때문에 탱커선의 이 발주가 늘어남으로 인해서 주가 상승의 동력을 갖췄다고 생각하는 점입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 시점을 기점으로 주가가 다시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. 자, 일 차 상승은 이 수주량을 기반으로 한 이 기대감에 의한 상승이었다라면은 이 차 상승은 이 수주량 플러스 그 다음에 실적이 동반되는 상승이기 때문에 일 차 상승의 최고점을 뚫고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상승은 이 상승의 이 초입에 이 불과하다라는 점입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너무 높게 상승하지 않는 이상은 계속해서 이 분할로 매수를 진행하시는 것이 유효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만약에 조선주에 다시 투자하고 싶은 분들은 하락 시마다 이 분할로 매수한다라면은 원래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다시금 이전 제가 최초로 이 조선주 투자를 시작했을 때 이런 그 영상이라든지 그리고 이 마무리 방송 영상이라든지 최근에 이런 영상들을 한번 보시고 논리적으로 분석해 보신 후에 다시금 투자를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